성전의 앞면이 동쪽을 향하였는데 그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 동쪽으로 흐르다가 성전 오른쪽 제단 남쪽으로 흘러 내리더라.
그가 또 나를 데리고 그 문으로 나가서 바깥길로 꺾여 동쪽을 향한 바깥문에 이르시기로 본즉 물이 그 오른쪽으로 스며 나오더라.
그 사람이 손에 줄을 잡고 동쪽으로 나아가며 1000척을 측량한 후에 내게 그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발목에 오르더니
다시 1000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하고 내게 물을 건너게 하시니 물이 허리에 오르고
다시 1000척을 측량하시니 물이 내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된지라. 그 물이 가득하여 헤엄칠 만한 물이요 사람이 능히 건너지 못할 강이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가 이것을 보았느냐 하시고 나를 인도하여 강가로 돌아가게 하시기로.
내가 돌아가니 강 좌우편에 나무가 심히 많더라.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이 물이 동쪽으로 향하여 흘러 아라바로 내려가서 바다에 이르리니 이 흘러내리는 물로 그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리라.
이 강물이 이르는 곳마다 번성하는 모든 생물이 살고 또 고기가 심히 많으리니 이 물이 흘러 들어가므로 바닷물이 되살아나겠고 이 강이 이르는 각처의 모든 것이 살 것이며
또 이 강가에 어부가 설 것이니 엔게디에서부터 에글라임까지 그물 치는 곳이 될 것이라. 이 고기가 각기 종류를 따라 그 바다의 고기같이 심히 많으려니와
그 진펄과 개펄은 되살아나지 못하고 소금 땅이 될 것이며
강 좌우가에는 각종 먹을 것을 나무가 자라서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하며 열매가 끊이지 아니하고 달마다 새 열매를 맺으리니 그 물이 성소를 통하여 나옴이라. 그 열매는 먹을 만하고 그 잎사귀는 약재료가 되리라.
아멘. 사람의 신체 일부가 다쳐서 부러지거나 찢어져도 시간이 지나면 자연스럽게 아물어버립니다. 오염된 강과 바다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스스로 정화하는 자연 정화의 힘으로 어느 정도 오염에서 회복됩니다. 인간도 자연에 내재해 있는 회복 탄력성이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회복 탄력성이 작용해도 상처와 후유증을 남깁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자연적인 회복 탄력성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자연적 회복 탄력성은 원상복귀 정도이지만 하나님의 회복은 번성하게 하고 창대하게 하며 생명이 되살아나는 재창조의 사역입니다. 자연적인 회복 탄력성은 자연과 육체 안에 속한 것이지만 하나님의 회복은 성소를 통해서 나오는 물, 거대한 회복과 번성과 축복의 역사를 이루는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물을 통해서 강 좌우편에 나무가 무성하며 바다의 물이 되살아나고 수산자원이 풍부해지며 어로작업이 활발해집니다. 과일나무가 풍성하게 날마다 새 열매를 맺는 축복이 전개됩니다.
이 모든 회복과 축복의 열쇠는 성소를 통해서 나오는 물에 기인됩니다. 예수님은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는 말씀으로 장차 예수님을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약속하셨습니다. 성령이 거하시는 곳은 언제나 회복과 축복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 충만을 사모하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아멘. 네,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을 한번 잘 생각하셔서요. 꼭 성령으로 충만하시기를 저와 여러분에게 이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성령을 간구하고 성령이 메마를 때 사람이 사람의 어떤 그 기술과 사람의 지식과 사람의 하나의 어떤 경험으로 이렇게 해보려고 하지만, 그러나 실제로는 그것은 내가 성령을 의지하지 못할 때 그렇습니다. 그러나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서 하게 될 때, 그 성령의 이끌림을 따라 하게 되는 그곳에는 실은 사람의 지식이나 사람의 하나의 어떤 그 변칙, 사람의 어떤 처세, 그것이 중요할 수 있겠지만, 그러나 실은 그것이 성령이 일하시는 곳에서 실제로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요, 성령께서 하시게 될 때 사람이 생각하지 않았던 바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성령으로 하게 될 때, 성령의 역사가 우리 안에서 실제적으로 일어나게 될 때, 실제 일어나게 될 때, 실은 더 이상 사람의 계획, 그 계획은 사람이 태만하거나 무관심하거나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성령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될 때 우리 안에는 확신이 와요. 확신이 오고 우리의 삶에 있어서의 하나의 평안이 찾아옵니다. 불안해하지 않아요. 그리고 그 불안하지 않음으로 이제 우리가 하나의 어떤 뭐라 할까요? 우리 인간의 어떤 하나의 어떤 계획과 인간의 여러 가지 수단과 방법을 통하여서 사람을 끌어안고 사람을 이렇게 챙기고 사람을 하나의 어떤 그 열매 맺게 하려고 하는 그 같은 수고를 이제 하게 되지, 그 수고를 실은 이제는 성령을 통하여서 그것이 열매로 이렇게 드러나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 하려고 했던 것이 아니라 실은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수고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 성령이 없으면 그것이 의도적으로 가지만 성령이 역사하시게 되면 의도적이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연스럽다라는 겁니다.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성령은 우리에게 자발적인 힘을 내게 만들고 우리에게 자원하는 힘을 내게 만들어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섬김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고 우리로 하여금 희생의 가치를 치르게 합니다. 그게 자연스럽게 나타나요. 근데 이것이 이제 마치 흘러가는 거죠. 상대방에게도 유익하지만 실은 그렇게 행하는 우리의 삶이 더 유익하게 됩니다. 우리 마음이 평안해지고요. 우리 가정의 환경이 평안해지고 우리의 삶의 영역이 전반적으로 이제 평안한 길로 이렇게 인도함을 받게 됩니다. 성령의 역사가 없으면 사람은 계획하지만 그 계획이 실은 수포로 돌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사람은 애는 썼지만 그러나 그 애쓴 거에 비해서 그 열매는 실은 우리가 기대한 거에 미치지 못합니다. 결과는 곧 변할 거거든요. 그런데요, 성령의 역사는 달라요. 성령의 역사는, 그래서 우리가 성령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의 역사는 우리의 마음을 평화롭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평안 가운데 이끌어 가게 하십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성령이 하시는 열매는 우리가 의도적으로 행하였을 때 거기서 발생되는 갈등, 불안함, 염려, 두려움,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우리가 성령으로 할 때는 내 자신이 섬김과 내 자신이 희생을 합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것이 갈등, 하나의 어떤 불안함, 염려, 걱정, 그렇지 않아요. 그것이 아니라 실은 그것이 소위 말해 소멸되어 있는 상태예요. 소멸된 상태에서 그저 확신이 와요. 그저 감사가 와요. 그저 평안이 와요. 그냥 행복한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예요. 그냥. 어떤 순진무구함과 같아요. 순진무구함과 같아서 마치 애가 장난을 치는데 굉장히 순진무구함이 있잖아요. 그래서 순진한 거예요. 어린이 그렇게 하면 조금 그런데 어린아이가 막 이렇게 순진무구하게 하면 그게 참 연약해 보이고 그것이 참 허물이 있는 것 같은데 그게 순진무구함이고 귀엽고 그리고 오히려 평화로워요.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그러시더라 이거예요. 사람을 바꾸는 건 사람의 기술을 바꾸는 게 아니더라고요. 사람을 교회 안에 끌어들이고 사람을 하나님과의 친교 가운데 데려보내는 것은 실은 사람의 기술이 아니더라 이거예요. 사람의 어떤 기교가 아니더라고요. 실은 어떻게 보면 사람의 기술과 사람의 기교는 어떻게 보면 성령의 역사를 밀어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예전에 저희가 이제 사역할 때 어떤 목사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이근철 전도사님은 애쓰는 건 많대요. 이근철 전도사님 참 애쓰는 건 많은데, 근데 저한테 하는 충고가 뭐냐면 이근철 전도사님 좀 성령님을 의지하라고. 저한테 그런 말을 한마디 딱 던져요. 한마디 딱. 성령을 의지하래요.
그때 젊은 나이에서는 혈기가 많다 보니까 아니 성령을 의지하는 것과 성령을 의지하고 하는 것이 지금 내가 이렇게 활발하게 막 움직이는 것과 한번 비교해 봤을 때 아니 그 움직이지 않으면 그러면 뭐랄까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건가? 한편으로는 집에 돌아가서 생각해 보니까요. 실은 성령의 역사보다는 성령께서 일하실 것에 대한 기대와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그분에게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의 이끌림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 계획하고 설계하고 주님의 이끌림을 따라서 내가 하나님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실은 불안함이 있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계획을 짜요. 계획을 짜고 그 계획 안에서 타이트하게 막 이렇게 해나갑니다. 해나가는데 그 내 마음에는 항상 뭐가 있냐면 조바심이 있어요. 불안함이 있어요. 만약 이렇게 해서 안 되면 어떡하는지. 그래서 안 될 것에 대한 불안함을 뭡니까? 다시 또 계획을 짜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철두철미하게 이렇게 해나가죠. 물론 함께 동역하는 우리 선생님들이 굉장히 좋아는 해요. 좋아는 하지만 내 마음에는 살이 빠져요. 막. 살이 빠지는 거예요. 아마 담임 목사님은 그걸 알았던 것 같아요. 이근철 목사, 이근철 전도사님, 성령님을 의지하세요. 그러는 거예요. 너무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하라고 하시는 그분이 하라고 하시면 해야 되지만 여러분 잘 나중에 결과를 보시라 이거예요. 많이 수고한 것 같지만 그러나 돌아오는 그 같은 결과 앞에서 성령님이 하시는 것과 성령님이 하실 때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고 단 하나만 하는 것 같은데도 그것이 초래하는 결과, 그러나 당신이 당신의 어떤 기교와 지식과 당신의 경험과 당신의 생각으로 많은 것을 했지만 그러나 돌아오는 결과 한번 생각해 보시라 이거예요. 과정에 있어서도 다른 거죠. 다릅니다. 성령의 역사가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목회도 실은 성령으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많이 하세요. 성령으로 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아니하시면 인간 냄새만 납니다. 인간의 계획, 인간의 어떤 재정, 인간의 여러 가지 수단, 방법, 인간이 동원할 수 있는 것. 그런데 그것을 하면서 분쟁이 일어나고 다툼이 일어나고 마음의 불편함이 생기고 서로 쟁투가 일어나고 시기와 미움과 여러 가지 하나의 어떤 격리됨이 일어나는. 그러나 성령으로 하시면 성령으로 하시는데 어떤 얘기는 하지 않아요. 단지 성령으로 하시면 됩니다. 성령으로 하시면 그 삶이, 그 교회가 평안해질 겁니다. 이 말씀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하나님 앞에 이제 계속 기도하는 거죠. 성령으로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계속 기도합니다. 성령으로 해야 된다. 내 자신을 의지하면 안 된다. 내 자신의 지식을 의지해도 안 되고 내 자신의 무엇인가 하나의 어떤 그 경영을 하듯이 마치 경영의 논리로 해서는 안 된다. 오직 교회는 성령님이 하셔야 된다. 성령이 하시면 달라질 것이다 이거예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 우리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어떤 그 무엇인가를 하려고 해도 성령님의 어떤 하시는 거에 비하면 이것이 아무것도 아니죠. 주님이 하시는 길은 우리의 영혼의 사정을 주님이 더 잘 아신다고 했잖아요. 우리 주님이 더 아시기 때문에 우리 영혼의 사정을 위하여서 성령이 친히 간구하신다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우리 뭐예요? 우리의 사정이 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있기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 대신에 성도를 위해서 탄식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성령의 생각을 아시니 성령의 뜻대로 우리의 삶을 하나님의 뜻 안에서 풍성하게 해주시는 거겠죠. 성령으로 하셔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성령으로 하신다는 뭐예요? 성령이 우리 안에서 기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내가 성령으로, 그래서 사도 바울 선생님이 계속 말하기를 너희가 성령으로 기도해라. 그러니까 성령으로 기도해라. 성령으로 기도해라. 성령으로 기도해라. 그래서 성령으로 기도하는 걸 가르쳐줘야 되는 거죠. 성령으로 기도하는 법을 알려줘야 돼요. 사람의 기능 아닙니다. 사람의 재주 아닙니다. 사람의 어떤 지식 아닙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걸 알려줘야 돼요. 왜? 성령께서 성령으로 기도하면 성령께서 우리의 삶을 더 아시니까요. 우리 영혼의 상태를 더 많이 아시니까요. 우리 앞서 일어날 일을 성령님이 아시니까요. 하나님 앞에 그것을 도움을 구하실 것이다 이거예요. 성령을 뭡니까? 받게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으로 인도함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길을 우리가 소개시켜줘야 됩니다. 성령으로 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냐? 그래서 너희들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고 했어요. 주님께로 가서 뭘 마십니까? 주님께로 가서 뭘 마셔요? 주님께로 가서 마신다는 건 뭐예요? 내 삶을 이제 허물을 벗어던지라 이거예요. 주님 앞에 자복하라 이거예요. 주님 앞에 회개하라 이거예요. 주님 앞에 기도하라 이거예요. 그리고 주님 용서를 구하라 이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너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친다고 했어요. 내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이 성령, 받을 성령, 그 성령이 이르는 그곳에 뭐가 오늘 나타납니까? 그 강 좌우편에 나무가 풍성해요. 열매가 풍성하더라 이거예요. 그런데 이 강이 이르는 곳이 어디입니까? 사해, 아라바의 바다. 그러니까 사해바다죠. 사해바다는 거기 생물이 안 살잖아요. 생물이 살 수 없다고 합니다. 너무 염도가 높아서. 거기는 죽은 바다예요. 죽은 바다. 그런데 이 생명, 생수의 강이 성전으로부터 나오는 거죠. 성령이 나오는 거죠. 성령이 들어가게 될 때 흐르는 곳마다 처음에는 뭡니까? 처음에는 발목까지, 다음에는 무릎까지, 다음에는 허리까지, 다음에는 건너지 못할 강이 되더라. 점점 점점 이게 뭐예요? 성령의 은사를, 성령의 은혜와 성령의 은사를 받은 사람들의 삶이 처음에는 작은 것 같지만 점점 점점 이렇게 풍성해지더라 이거예요. 성령으로 사는 삶이죠. 그래서 그 삶이 이르는 그곳에 드디어 어떻게 됩니까? 생물이 살기 시작해요. 고기가 이제는 잘 생존력 있게 막 움직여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막 나무와 과실수가 끊어지지 않아요.
우리의 받을 성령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더라 이거예요. 마지막 때 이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고 실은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죠. 우리의 메마른 영혼, 우리의 메마른 어떤 자녀의 삶, 우리의 가정의 어떤 메마름, 이것을 실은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우리는 어떻게 보면 성령이 아니라 다른 것을 자꾸 간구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다른 어떤 것을 통해서 그것을 해결해 보려고 하고 다른 어떤 것을 통하여서 주님을 이렇게 소개할 그런 게 아니다 이게요. 이제는 실은 성령이 임하시기를 기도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우리 교회가 해야 될 일은 기도죠. 주님 앞에 기도해야 돼요. 기도를 가르치고 기도를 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들어가게 만들어야 됩니다. 궁극적인 목적은 뭐예요? 기도하게 하는 거예요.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안에서 기도해라. 주님 안에 기도해라. 주님이 받을 성령을 주님이 주신다고 하셨으니까 기도해야 된다. 기도해야 된다. 기도를 가르쳐야 돼요. 성령이 메마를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성령이 메마르면은 항상 불안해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그게 바로 이 수가성의 여인에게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사건이죠. 수가성의 여인이 어떤 삶에 있어서 굉장히 불안하죠. 불안한 여자, 불안한 하나의 어떤 상황, 사람들에게서 사람들의 시선을 피해야 되는 것 같은 하나의 어떤 불안한 모습, 어둠 속에 있는 모습이지요. 그러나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 강박관념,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하나의 부담감, 그래서 부득이하게 정오 뜨거운 태양볕 아래에서 이 물동이 두 개를 이고 사람이 없는 그곳에 이 우물가로 나오는 그때 주님을 만나게 돼요. 그때 주님이 내가 너에게 주는 물을 네가 마시게 되면 네가 뭐예요? 영원히 여기 오지 않을 것이다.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이거예요. 왜냐하면 성령을 받게 될 것이니까. 그 여자가 그것을 나중에 이제 쭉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중에 깨닫게 돼요. 그러고 나서 그 여자가 어떻게 합니까? 물동이를 이제는 버려두고 어디로 가요? 바로 마을 사람, 불안해했던, 경쟁을 해야만 했던, 질투하고 시기하고 늘 언제나 나에 대해서 해코지할 것 같고 늘 언제나 상대방을 적으로 생각하여서 그를 내가 지배하지 않으면 내가 올라갈 수 없는 그와 같은 불안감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경쟁관계 속에서 끊임없이 걱정해야 됐던 그런 여자가 그걸 내려놓더라고요. 그리고 마을로 가서 자기가 만난 예수님을 원수 같은 그들에게 소개를 합니다. 소개해요. 평화죠. 성령이 안에 계실 때는 늘 불안해요. 살아야 되는데 사는 것 자체가 불안해요. 염려스럽고 걱정이 돼요. 근데 성령이 임하시니까 이젠 그 현장에 가서 사람들을 유익하게 만들고 자기 영혼도 평안해지더라고요. 용서와 화해가 생기죠. 마음속에 평화와 화평이 넘쳐나게 되죠.
근심 걱정보다는 감사와 영광이 더 나타나게 되죠. 할렐루야. 성령의 역사입니다. 성령이 임하실 때, 성령이 하실 때, 성령이 주도권을 가지고 우리의 삶과 우리의 영혼을 주도해 나가실 때 그와 같이 처음에는 이 발목까지밖에 없는 것 같지만, 근데 점차적으로 행하면 행할수록, 성령을 따라 행하면 행할수록 점점 우리가 건너지 못할 강이 될 만큼 성령의 역사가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성령 외에는 달리 방법이 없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님을 그래서 의지하셔야 됩니다. 성령을 의지하셔야 돼요. 여러분, 수단 방법 좋습니다. 그러나 먼저 수단 방법 선택하기 전에 성령을 여러분 사모하셔야 됩니다. 여러분과 제가 성령을 사모하셔야 돼요.
아멘.
성령님이 사모하셔서 성령의 수단으로, 성령의 방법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분이 어떻게 하실까? 그분이 무엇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말씀하실 때 성령의 뜻이 있지 않겠어요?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성령님이 그것을 통해서 도대체 뭘 어떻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인가 라고 하는 기대감을 가지고 그분께 위탁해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분이 하시는 그 역사, 그분이 하시는 것 같은 모습을 우리가 사모하는 마음으로 바라봐야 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의 비유가 어떻게 보면 대표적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마리아는 주님의 발치에서 딱 앉아서 그분의 말씀을 듣습니다. 일하지 않는 게 아니었어요. 실은 말씀을 듣는 가장 좋은 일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마르다는 오히려 마음에 분쟁이 생기죠. 마음에 불편함이 생기고 마음에 복잡함이 생기고 마음이 여러 가지 어려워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동생에 대한 미워함이 생기고 누군가에 대한 하나의 상대적인 어떤 박탈감 앞에서 막 언성이 높여지고 그럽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그러지 않았어요. 성령 안에서 하는 일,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지만 실은 성령께서 그 분을 통해서 하시기 때문에 실은 모든 것을 그분이 다 하시는 거지요. 할렐루야. 성령을 사모하셔야 돼요. 성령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셔야 됩니다. 성령이 어떻게 하실지, 우리 영혼을 잡고서 성령이 어떻게 하실지, 우리 자신의 삶을 통하여서 성령님이 어떻게 하실지, 어떤 열매를 거두어 가게 하실지 기대감을 갖고 성령이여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내게 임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내 삶을 주도해 주시옵소서. 성령을 의지합니다. 성령 하나님 내 안에 충만하게 하시옵소서. 성령 하나님 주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대로 주님이 하시옵소서. 내가 주의 도구가 되겠습니다. 주의 도구가 되겠습니다. 주께서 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성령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 그렇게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래서 하나님 안에서 평화와 화평을 누리면서 풍성한 은혜를 함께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하지 않으면 하나님 하는 것마다 걱정이 되고 염려가 되고 근심이 되고 하나님 또한 분쟁이 일어나게 되고 비판과 비난과 또한 하나님 미움과 시기와 하나님 여러 가지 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성령으로 하게 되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평안하고 성령으로 하게 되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은데도 주님 모든 것을 하게 됩니다. 참으로 놀랍고 놀랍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성령님을 의지할 때 자원하는 마음이 생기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 섬김과 희생하는 마음이 생기고 성령님을 의지할 때 그렇게 행하는 내 모습 속에서 감사와 아버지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성령님이 그 열매를 우리에게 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믿음, 하나님 성령을 향한 믿음을 갖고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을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